자, 교보생명 볼게요. 자, 교보생명은 일단 11번 보장해주는 통합암이 출시됩니다. 이 통합암은 원발암도 보장, 전이암도 보장. 상당히 파격적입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 고객님들이 안전한 보험회사를 원한다. 뭐 RBC 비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여러분. 지급여력 비율, 킥스 비율. 그래서 회사가 망하지 않는 회사를 원한다. 이러시면은 교보생명에다가 비싸더라도 판매할 수 있다고 봅니다. 중하위 보험사 이런데 뭐 MG처럼 이렇게 막 걱정되시면은 교보생명으로 팔 수 있다고 봅니다. 자, 종신보험의 5년 납이 75세가 가능한 회사가 많지 않아요. 자, 여기 일단 타사와 경쟁력이 있는 부분인 것 같고요. 타사는 나이가 어려야 됩니다. 이렇게 75세가 5년 납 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 다음에 자, 뭐가 있냐면 3대 질병의 납입 면제를 넣어주기 때문에 단기납은 단기납인데 3대 질병의 납입 면제 해주고 사망보험금을 생활자금처럼 쓸 수 있고 하기 때문에 자, 굉장히 이제 시장에서 이제 판매하기는 좀 수월해 보여요. 자, 환급률도 5년 납입인데 여러분 122%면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7년 납도 여러분 75세가 가입된다는 점이 상당한 장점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3대 질병에 진단이 되면은 보험료 납입을 면제를 받는다는 점도 상당히 강점이고, 이거와 거의 유사한 상품은 한화생명에서도 판매를 합니다. 비교를 좀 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환급률이 여러분 7년 납인데 119%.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냐면은 2025년 4월에는 5년 납이 환급률이 좋고 7년 납은 환급률이 좀 떨어지고, 이렇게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이플랜 건강보험은요, 한마디로 뇌혈관 질환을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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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8개로 찢어 해가지고 보장을 8개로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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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다는 얘기예요. 자, 이 지금 이 교보생명 플랜은요, 심장을 찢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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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9개로 질병 분류 코드를 찢어 보장 횟수를 9번 받을 수 있게끔 해준다는 얘기인데, 찢는 건 제일 많이 찢었습니다. 엄청나죠, 여러분? 마이플랜 건강보험 한마디로 판매하기는 좋다. 자, 그룹별 보장을 해주는 통합 뇌심 진단비입니다. 자, 이렇게 8개로 뇌를 찍고 9개로 심장을 찍고 보장 금액은 10만원부터 1000만원까지 찍고, 자, 보장 금액은 10만원부터 1000만원까지 찍고, 한마디로 어찌 보면은 장난 같아요. 장난 같아요. 한마디로 이런 거는 뭡니까? 여러분들 한마디로 이제 좀 약간 좀 미끼. 진짜 중요한 거는 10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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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만원 이게 중요하겠죠. 그러니까 1000만원씩 들어가는 거는 5개, 1000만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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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만원으로 들어가는 거는 3개, 나머지는 100, 100, 100, 100, 100. 그러면은 뭐냐면은 과자값 정도 되겠죠. 자, 3밸런스가 교보생명의 핵심이다, 이렇게 봅니다. 자, 다른 회사는 3대 질병에 대한 진단비가 되면은 뭐 선지급을 해주고 뭐 환급을 해주고 뭐 이런 거잖아요. 자, 교보생명은 3대 질병으로 인한 치료비를 보장한다.
이 치료비는요, 암 치료비, 뇌심 치료비 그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연금도 3배로 올라가고, 자, 3대 질병이면 돈 안 내고 회사가 대납하고 이런 겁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종신보험도 필요하고 목돈도 만들고 싶고 3대 질병에 진단비보다는 치료비지. 진단비는 작게 나오잖아. 치료비를 크게 길게 많이 보장받고 싶으면 한마디로 요거는 굉장히 아이디어다. 그렇지 않아요? 보험료가 비쌀 텐데 만약에 3대 질병을 여러분 진단비로 선지급해주면 보험료 얼마 비싸? 무지막지하게 비싸겠죠? 자, 그런데 3대 질병 이후에 치료비를 보장해주면 보험료는 싸지요? 그러니까 요거는 확실히 어마어마한 아이디어 상품이다. 타사는 없어요. 교보뿐입니다. 자, 납입 기간이 끝나고 3대 질병의 치료를 최대 6억 원을 보장을 해주니까 보장도 어마무시하죠. 자, 환급률도 좋은 편이니까 목돈을 만들고 싶다. 원금 손해 보기 싫죠, 여러분. 사망 보장도 하고 싶다. 암, 뇌심 치료비 받고 싶다. 나중에 연금으로도 보장을 받고 싶다. 이렇게 되시면은 교보생명에다가 요거를 준비할 수도 있겠습니다. 자, 통합암 11번 보장을 받을 수가 있는데 전이 포함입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은 보험료가 좀 비싸다. 왜? 교보생명이니까. 1000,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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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0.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통합암이 11개 그룹으로 되어 있습니다. 40세 남성이 대략 눈대중으로 자, 9,000원, 19,000원, 2만원, 25,000원, 3만원 나오네. 통합암 1,000만원에 3만원이면 무슨 기분인지 알죠? 자, 우리가 만약에 통합암을 설계를 해봤다면, 해본 적이 있다면 이거는 이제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별 보이는 거예요. 별 보이는 거. 그러니까 한마디로 보장은 확실히 좋은데, 다 좋은데, 자, 보험료만 따져봤을 때는 상당히 세 보인다. 눈탱이가 아니라 이건 다른 거랑 따져봤을 때 한 2배는 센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느껴져요. 교보생명은 그 주요 치료비가 암이랑 갑상선암이랑 똑같이 해줘요. 갑상선암 대비하는 분들은 교보생명 주요 치료비가 진짜 좋아요.